제가 또 나왔습니다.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정말 듬직한 친구입니다. 뭐고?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이번 대학가요제 유일한 솔로인데 그 친구 아름다운 피아노 멜로디 한번 들어보실랍니까?
안녕하십니까. 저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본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임채홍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 대회에 유일하게 솔로로 참가하고 있고, 그래서 제 부족한 말주변을 보충하기 위해서 제 친구들을 불렀습니다. 소개하겠습니다. 의대생 군단입니다. 얘들아, 준비됐습니까? 시작. 예, 안녕하세요. 제가 부를 노래인 7년 만에는 20살 때 처음으로 순수하게 사랑하던 사람을 7년 만에 다시 만났을 때의 복잡한 느낌을 발라드로 표현한 노래입니다.
임채홍, 임채홍.
예, 제 긴 학창시절의 끝을 뜻깊은 대학가요제에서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. 저를 보라주신 많은 제 친구들과 제 음악을 듣게 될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기쁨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